형님 누님들 안녕하세요. 원래 삼억 칠천만 원짜리였는데 삼 회 유찰돼서 현재 삼십사 퍼센트죠. 일억 이천만 원짜리 경매 물건을 보러 나왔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토지 경계는 어, 대충 이런 식으로 시작을 합니다. 지금 뭐 칡 때문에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요. 어, 가까이 가서 볼까요? 전신주랑 컨테이너가 있어요. 자, 이쪽에서 보시면은 확인 가능하시죠? 감정평가서 보면은 컨테이너가 땅 안에 들어가 있는지는 좀 애매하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앞쪽으로 주차장이 있어요. 어, 자, 일단 이런 식으로 길게 삼각형처럼 생겼습니다. 땅이 굉장히 못생겼고요. 어, 거기서 문제가 끝나는 게 아니고 따라라란, 요게 건축물이거든요. 주차장보다 지대가 낮아요. 예. 정확하게는 이런 식으로 서하향지세. 그래서 어, 삼 층짜리인데 일 층은 거의 뭐 반지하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여기 안에 뭔가 색깔 다른 거 좀 있죠? 그게 지하가 아니고 일 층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어, 제시한 물건 정자 안 쓴 지 꽤 오래된 것 같아요. 지금 여기 어, 요쪽이 남쪽이에요. 원래는 미군 부대가 있었는데 현재 철거를 다 했습니다. 그래서 어, 남하향지세는 아니지만은 어, 남쪽으로 살짝 뻥 뚫려 있다? 개방감 괜찮을 거고, 어, 햇빛도 잘 들어올 걸로 추정이 됩니다. 지금 보시는 이 건축물이에요. 위쪽에 보이는 두 개는 이 층, 삼 층 이천십 년도에 증축이 되었고 구조는 일반 철골조, 그리고 외벽은 목재 사이딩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따 확인을 해볼게요. 그럼 일 층은 뭐냐? 이천칠 년도에 착공이 되었고, 어, 구조는 철콘 되겠습니다. 완전 뭐 딱 봐도 색깔도 다르죠. 지금 보시는 이쪽 측면은 서양, 서하향지세니까는 동쪽이죠. 그쵸? 와, 창문 많고 괜찮아요. 남쪽은 오, 좋아요. 자, 데크 상태 어, 완전 좋지는 않지만은 어, 뭐 수리는 좀 해야 될 것 같고요.
삼 층에도 테라스처럼 만들어 놨어요. 페인트 칠은 다 벗겨졌습니다. 자, 대충 땅 경계는 여기까지. 여기 전신주 보이죠? 그 뒤로, 어, 철조망 같은 게 있어요. 예. 자, 지하 같은 일 층을 잠깐 볼게요. 어, 굉장히 무섭죠? 가스통 보이고요. 세 개 층 모두 방 두 개, 화장실 하나로 되어 있고, 현황은 주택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런데 공부상 용도는 근생입니다. 미군 부대 때문에 근생으로 만들었던 것 같은데, 여기는, 어, 보일러실 같아요. 제시의 물건인 것 같고요. 와, 거의 뭐 지하로 내려가는 느낌인데, 외벽은 목재 사이딩 아니에요. 네, 플라스틱 같아. 이건 뭐지? 쇠 같은데? 자, 지금 일 층 도착을 했는데요. 어, 여기 바닥인 시멘트 포장으로 되어 있고요. 자, 여기는 <clears throat> 제시의 물건 다용도실로 추정이 됩니다. 저 뒤쪽으로, 어, 가스선이 들어가는 걸로 봐서는 이쪽이 주방에 있는 것 같고요. 여기가 북쪽이거든요. 예, 요 이끼 낀 거 확인 가능하시죠? 자, 여기는, 아, 데크 상태 굉장히 관리가 하기가 어렵죠. 어, 창문은 다 잠겨져 있고요. 어구, 깜짝아, 깜짝아. 멧돼지, 멧돼지. 고라니야? 멧돼지야? 야, 우리 서로 좀 조심하자. 어우, 뭐야, 완전 무서운데? 저 위에 보시면은 아까 영상 초반 부분에 말씀드렸던, 어, 제시의 물건 정자 굉장히 높은 데 위치하고 있죠. 그죠? 도로 쪽으로 보시면은, 어, 살짝 석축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문은, 아, 제 생각에는 저거 막아 놓은 것 같아. 맞아, 아니야? 어? 미군 부대 철수한 다음에 저거를 저렇게 한 것 같거든요. 자, 제가 여기 온 이유 중에 하나는, 아, 이쪽에 구거가 있습니다. 가볼게요. 어휴, 어휴, 먼지, 이게 무슨 먼지야.
근데 경사가 굉장히 높아요. 어, 그냥 못 내려갈 것 같아, 이쪽으로는. 예. 그냥 멀리서만 보고요. 제가 이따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계곡 주변으로 뭐 비닐하우스, 어, 요거는 옆집. 자, 저런 식으로 어, 베란다 같은 걸 만들어 놨어요. 이번에는 이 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현재 아무도 안 살고 계신 것 같고요. 여기 안에 보면은 어, 삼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어요. 예, 감정평가서에 보게 되면은 뭔가 다락계단 같은 것도 있었거든요. 그게 이제 이 층에서 있는 건지 삼 층에 있는 건지 그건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어, 지금까지 봤을 때 일 층, 이 층, 삼 층 전부 다 외부 계단이 있습니다. 뭐 따로 세를 줘도 될 것 같습니다. 외벽은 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나무 아닙니다. 자, 여기 보면은 일반 철골조 기둥을 박아 놨어요. 여기 <clears throat> 난관. 자, 제가 여기를 한번 먼저 걸어 봤는데요. 소리 잘 들어보세요. 이거 뭐야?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어요. 뭔가 좀 무서운 소리. 맞아요? 샤시 메이커는 잘 모르겠어요. 자, 저기 길게 뽑은 거 보일러실인 것 같죠? 여기서 어, 북쪽, 그러니까 계곡 쪽 전경. 이야, 나쁘지 않네. 여기 지금 제가 광각으로 찍는 게 아니어서 한 화면에 안 들어와요. 아, 저는 사람의 눈은 더 넓게 볼 수가 있죠. 아, 어, 개방감까지는 모르겠고 물소리랑 풍경이 나쁘지 않습니다. 뭔가 자꾸 이 건축물이 소리가 나. 무서워요. 예, 북쪽, 여긴 동쪽이죠, 정확하게는. 자, 이끼가 좀 껴 있고요. 여기서 보니까는 저 정자가 좀 잘 보이네. 예. 제 생각에는 어, 셀프 시공을 했나? 예? 좀 음, 마감이 전체적으로 어, 좀 애매해.
주변에 절이 두 개가 있고요. 요건 아까 말씀드렸던 물건지 옆에 흐르는 구곡, 예, 계곡입니다. 요새 비가 많이 와서 그런지 수량이 작지는 않은 편이고요. 이 상태 그대로 아래쪽을 한번 볼게요. 어, 화면에 잘 표현이 될지 모르겠는데 계곡치고는 폭이 굉장히 넓은 편입니다. 그리고 밤나무가 좀 많은 편이거든요. 아, 땅바닥에 지천으로 밤이 막 굴러다녀요. 밤세권, 떡세권. 안녕하세요. 원래 여기 동네 분이세요? 아, 여기 밑에 건, 건물이 저기 경매로 나왔는데요. 아, 집으로? 뭐 장사 같은 거 한 건 아니었어요?
일로 나오질 않는데.
아, 이쪽으로는 안 나왔었어요? 예. 영상 잘 보셨나요? 빠르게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쪽 방향은 남쪽이었고요. 여기는 동쪽. 이 층의 면적은 이십구 평이고요. 삼 층은 열아홉 평. 두 개 층의 증축일은 이천십 년도고 구조는 일반 철골조 되겠습니다. 여기가 현관인데요. 기억나시나요? 이 층 문은 이쪽에 있고요. 삼 층은 따로 올라갈 수 있는 계단이 있습니다. 일 층도 현관이 따로 있었거든요. 만약에 내부 계단이 없다면은 세 개 층 전부 다 별도의 독립된 생활이 가능하고 세를 주는 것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도면을 보게 되면은 왼쪽 부분, 서쪽 부분은 주방, 화장실, 방 이런 식으로 전부 다 구조가 똑같고요. 일단 도면상의 내부 계단은 표시는 안 돼 있어요. 각각 방 두 개, 화장실 하나고 총 방 여섯 개, 화장실 세 개 되겠습니다. 일 층의 면적은 이십구 평이고요. 사용 승인일은 이천팔 년도 한 십오 년 정도 조금 안 됐습니다. 구조가 건축물 대장에는 일반 철골, 감정평가에는 철콘이라고 돼 있거든요. 이거 뭐지? 총 연면적은 칠십칠 평인 현황 주택, 용도상으로 근생 되겠습니다. 오 년 전 road view를 보게 되면은 정자랑 주변의 땅 모양 잘 보입니다. 어, 그런데 여기 보니까는 이 층 위에 뭔가 공간이 있어요. 예, 맞아요. 다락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내부 사진을 보게 되면은 아, 화질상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는 없는데 상태가 그렇게까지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물론 일 층은 안 좋을 확률이 더 큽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쪽은 서쪽 측면이고요. 제시의 물건 다용도실, 여기도 마찬가지로 다용도실. 감평사가 가까이 가서 찍은 사진이에요. 역시나 계곡 쪽으로는 이끼 확인 가능하시죠. 전경은 나쁘지 않습니다. 삼 층에 다용도실이 뒤쪽에 또 있고요. 감정평가서의 난방 방식이 가스보일러라고 적혀 있습니다. 참고하세요. 자, 지금까지 보신 이 건축물의 감정평가 금액은 이억, 평당 이백육십만 원이었는데요. 현재 삼 회 유찰돼서 칠천만 원, 평당 구십만 원 밖에 안 해요. 자, 근데 제 생각에는 곰팡이 때문에 일 층은 쓰지 못할 확률이 조금 있습니다. 그죠? 보수적으로 봤을 때 이거는 창고로 그냥 써야 된다고 했을 경우 이만큼 면적을 빼게 되면은 사십팔 평이고요. 그랬을 경우 평당 백사십만 원 되겠습니다. 십이 년, 십사 년 정도 되었고 건축물을 아무리 저렴하게 지었다 하더라도 이 정도면은 뭐 오케이죠, 그죠? 수도권 형님들이라면은 누구나 다 아는 소요산 왼쪽에 우리 경매 물건이 있습니다. 주소는 동두천동 삼십삼 다시 칠 번지. 양주 신도시는 이 아래쪽에 있고요. 바로 뭐가 떠올라야 돼? 지티엑스 C노선 덕정역. 이게 위쪽, 그러니까는 동두천역으로 연장될 확률이 좀 있습니다. 개꿀따. 여기서부터 물건지까지는 이 킬로미터 육 분 거리. 와, 장난 아닌데? 여기가 도로교통이 옛날에는 완전 안 좋았거든요. 최근에는 이 삼 번 국도 우회도로라고 해요. 사실상 고속도로 같은 게 깔려 있습니다. 굉장히 많이 좋아졌어요. 참고로 위쪽으로 연장될 예정이고 전철도 마찬가지로 연천역까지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지도를 확대해서 보게 되면은 말씀드렸다시피 서하양지세, 여기 하천이 있고요. 일 호선과 사이에 공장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특히 뭐 연탄 공장 이런 거 공기 안 좋은 거 조금 있거든요. 제가 알기로 여기에 일부를 지티엑스가 연장되면은 차량 기지로 사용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없어진다고 해요. 그렇다고 하더라도 공장이 조금 있는 지역이고요. 여기 고물상도 큰 게 있어요. 현장 답사 가면은 소음이라든지 냄새 반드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밖에 대학교도 하나 있고 이 뒤쪽으로는 사실상 거의 대부분 전원주택 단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 경매 물건은 계곡에 바로 접해 있고요. 절은 이쪽에 있습니다. 미군 부대는 있었는데 없어졌어요. 땅 모양은 거의 세모로서 상당히 못생겼고요. 제가 봤을 때는 지적도가 이 정도는 밀린 것 같아요. 컨테이너가 남의 땅이랑 같이 걸쳐 있고 정자도 마찬가지로 애매합니다. 도로 분석을 해봤는데요. 길은 두 쪽 방향 다 이용이 가능합니다. 근데 이쪽은 어, 비포장 도로가 조금 있어요. 전체적으로 지목이 도로가 아닌 게 좀 있고요. 사유지인 것도 있습니다. 위성지도를 봤을 때 포장한 지는 좀 돼서 문제가 없을 수도 있겠지만은 이거는 뭐라고 확실하게 말씀 못 드립니다. 물건의 지목은 대지고요. 도시지역 자연녹지 되겠습니다. 총 면적은 백육십 평, 감정평가 금액은 일억 칠천만 원, 평당 백만 원이었는데 현재 얼마예요? 오천육백만 원, 평당 삼십오만 원 되겠습니다. 자, 형님 누님들 면적을 좀 보정을 해야 될 것 같아. 실제적으로 쓸 수 있는 땅은 이 정도밖에 안 돼요. 대충 백십오 평 정도거든요. 요걸로 평당가를 다시 구하면은 오십만 원 정도 됩니다. 주변 토지 실거래가를 분석해서 적정 가치를 한번 뽑아 볼게요. 평당 구십만 원에 거래가 된 게 있는데 지대도 높고 좋은 땅이에요. 요거보다는 좀 싸야 되고요. 칠십육만 원에 거래가 된 게 있고 매물은 칠십이만 원짜리가 있네요. 건축물들이 포함된 거기 때문에 당연히 이거보다는 싸야 되고요. 여기 보면은 사십일만 원, 오십일만 원짜리가 있는데 직거래예요. 참고하기 조금 그렇죠. 추가로 작년 자료를 봤는데 바로 앞에 사십일만 원에 거래가 된 게 있습니다. 여기에 쓸 수 있는 면적 백십오 평을 곱하게 되면은 제가 생각하는 토지의 적정 가치는 사천칠백만 원이고요. 현재 건축물 최저금액 더하게 되면은 총 일억 이천만 원 되겠습니다. 사건 번호는 이공이일 타경 팔육이삼이고요. 건축물 면적, 땅 면적, 입찰일은 시월 십팔일이고 최저가 금액 일억 이천칠백만 원 되겠습니다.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있다고 되어 있는데 현재 소유자랑 이름 세 글자 중에 두 글자가 똑같습니다. 그 밖에 문제되는 권리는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